77년생 정사생 뱀띠 여러분, 12월 귀하의 혀끝에서 황금이 쏟아져 나옵니다. 돈벼락 맞고 대박 나실 분들은 황금돼지를 빠르게 두 번 누르십시오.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고 아이디어 하나로 대박을 터트리는 상관의 달입니다. 그런데 조심하십시오. 이 황금혀가 잘못 놀려지면 자사충이라는 칼날이 되어 귀하의 목을 겨눕니다. 잘난 척 직설적인 말 한마디가 10년 쌓은 공든탑을 무너뜨립니다. 또한 12월엔 몸이 근질근질해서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집니다. 하지만 지금 움직이면 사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번 달은 이 방향으로는 쳐다보지도 마십시오. 재능으로 돈만 쏙 빼먹고 구설과 사고는 피해가는 12월의 처세술. 제가 본편 영상에 꼼꼼하게 일러두었습니다. 지혜로운 분들만 오십시오. 새치혀가 백만 군사보다 강합니다.